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. 미국과 중국이 한심하다는 듯 손가락질했던 KF-21의 복좌 설계가 사실은 역대급 신의 한 수였다는 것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? 미국의 F-35, 중국의 J-20, 러시아의 수호이 57까지 세계 최강이라 불리는 5세대 전투기들은 모두 단자형이었습니다. 조종사 한 명이면 충분하다는 게 상식이었죠. 그런데 대한민국만이 이 흐름을 거역하고 좌석 두 개짜리 설계를 고집하자 전 세계는 기다렸다는 듯 비웃음을 쏟아냈습니다. 시대에 뒤떨어진 촌스러운 발상이라면서 말이죠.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. 좌석 낭비라고 무시했던 바로 그 공간에 사실은 미래 공중전의 패러다임을 바꿀 비밀병기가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. 그 비밀의 정체는 바로 인간을 뛰어넘는 AI 지휘관의 탄생이었습니다. 앞좌석의 파일럿은 전투에만 집중하고 뒷좌석의 지휘관은 수십 대의 무인기를 통제하는 하늘의 오케스트라. 이게 바로 유무인 복합전투 MUMT의 핵심입니다. KF-21 한 대가 뜨면 수십 대의 AI 드론 편대가 함께 움직여 적의 방공망을 꿰뚫고 적의 핵심부를 완벽히 제압하는, 말 그대로 날아다니는 항공모함이 되는 것이죠. 그제서야 미국과 중국은 깨달았습니다. 자신들이 무시했던 한국의 선택이 10년을 앞서나간 신의 한 수였다는 것을 말이죠. 아, 그런데 생각해보니 뒷좌석에 우리나라 프로게이머 한 명만 태우면 게임 끝이겠는데요.